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급격히 바뀌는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부동산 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주거든요. 오늘 내용 중요하니까 끝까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11월 금통위에서 한국은행 경제전망 수정치가 발표됐습니다. 올해 성장률은 2.4에서 2.2로 낮췄고요. 내년 성장률은 2.1에서 1.9로 낮췄습니다. 한국 경제가 잠재 성장률 이하로 떨어질 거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내년에 경제 전망이 우울하기 때문에 깜짝 금리 인하를 단행했었죠. 채권 전문가들 대부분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왜 내년에 경제가 안 좋을 것으로 보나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보호무역주의 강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게 되면 관세 정책을 내세울 것이고 그에 따라서 미국에 수출을 많이 하는 대한민국이 타격을 받을 거라고 보는 거죠. 두 번째는 중국의 저가 공세입니다. 지금 곡소리 나는 기업들이 좀 있죠. 이것으로 수출 증가세가 둔화되면서 대한민국 성장의 큰 축이 약간 좀 무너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계엄령 사태가 터졌고 그 이후에 내수가 급냉했다고 합니다. 한국은행에서 뉴스 심리지수라는 걸 발표하는데 100을 기준으로 100을 넘으면은 이제 소비자들의 전망이 좋은 거, 100 미만이면은 이제 부정적인 걸로 보는데 11월 달에는 100.62였다고 합니다. 근데 비상계엄 전에 92.927까지 떨어졌고 1차 탄핵안 폐기 후에는 77.47, 그리고 현재는 이 탄핵안 통과 이후에 85.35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제 심리가 최악은 벗어났지만 평시 수준 대비 굉장히 낮은 수준을 유지한다는 거, 이 뉴스 심리지수가 중요한 이유는 얘가 이제 소비자 심리지수란 1개월 정도 선행한다고 알려졌어요. 한마디로 소비자들이 돈을 안 쓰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은행에선 당장 올해 성장률 전망치 변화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이창환 총재는 당초에 올해 성장률 전망치가 2.2로 봤는데 여기서 더 낮은 2.0에서 2.1%가 될 가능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11월 경제 전망에 잉크도 안 말랐는데 벌써 성장률 둔화 가능성을 이야기했어요. 그래도 올해는 상황이 낫잖아요. 왜? 잠재 성장률 이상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문제는 내년이라는 겁니다. 내년 경제 전망이 1.9%인데 내수 침체까지 겪으면서 이것보다 더 낮아지면 어떻게 되겠냐 이거죠. 만약 이거보다 더 낮아지게 된다면 저성장 저물가로 진입할 가능성 한국은행이 경고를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내년 침체가 예상된 상황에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확장적 재정정책, 정부가 지출을 늘려서 소비와 투자를 촉진시키는 방법. 두 번째는 완화적 통화정책입니다. 말이 어렵죠? 그냥 금리를 낮춘다는 얘기예요. 아시다시피 내년 예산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677.4조 원에서 4.1조 원 순감한 673.3조 원으로 통과가 됐죠. 자, 그랬더니 이창용 총재가 어떻게 이야기했다? 추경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창용 총재는 유명한 긴축주의자예요. 지금 정부가 지출을 많이 늘리면 나중에 대한민국이 고령화 세대가 돼서 일하는 젊은 사람들이 적고 부양해야 될 노인들이 많은 상황에서 정부 재정에 부담을 줄 것이다. 그래서 함부로 재정을 늘리면 절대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추경을 이야기를 했어요. 내년 성장률이 1.9%인데 지금 같은 긴축적 재정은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막 돈을 펑펑 쓰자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타깃해서 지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면서 추경의 빠른 추경 필요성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럼 확장적 재정정책은 알겠다. 여야가 협의해서 어떤 식으로든 결론을 내겠지. 완화적 통화정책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랬더니 이창용 총재가 확장 재정을 통해 경기를 부양하고 통화정책도 이에 맞춰서 가야 된다. 한마디로 정부도 지출을 늘려야 되고 한국은행도 금리를 낮춰야 된다고 이야기를 한 거죠. 이것으로 1월 금리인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겁니다. 여기에 기자가 한술 더 떠서 혹시 1월에 0.5%포인트 낮추는 빅컷도 하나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창용 총재가 뭐 데이터를 받아서 봐서는 그 정도는 아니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한마디로 빅컷 가능성이 나올 정도로 지금 급격한 금리인하 가능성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창용 총재의 발언, 국채시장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5년물 기준으로 볼게요. 오전장에서는 2.74%로 전일 대비 올라갔거든요. 하지만 오후장에서 2.65%로 무려 9bp 하락을 했습니다. 자, 오전에 왜 올랐어요? 지금 미국 국채금리가 좀 계속 올라가는 추세지 않습니까? 그거에 동조화로 올라갔다가 오후장에 대한민국 금리인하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하락으로 전환이 된 거예요. 수익률이. 제가 요즘 볼 때는요, 지금 지난 3년 동안 이런 이제 5년물 같은 장기채는 미국채와 연관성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미국 올라가면 대한민국도 올라가고 미국 떨어지면 대한민국도 떨어졌는데 최근 한 2, 3개월 정도에는 그 연관성이 많이 줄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 국채금리는 국채 수익률은 많이 올라갔어요. 하지만 대한민국 국채 수익률은 연중 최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벌써 두 번 기준금리 인하했는데 체감이 별로 안 되네. 솔직히 기준금리 3.5%였던 작년보다도 대출금리가 더 높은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대출금리가 왜 중요하나요? 경기 침체 상황에서 얘가 소비와 연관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의 가계부채 비율은 한국은행 발표 기준 GDP 대비 90% 초반이에요. 100% 넘었다가 긴축 과정에서 많이 줄어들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평균에 비하면 많이 높은 편이에요. 자, 대한민국은 왜 이렇게 가계부채가 많나요?
자가보유자나 세입자가 모두 다 많은 대출을 받는 구조기 때문에 그래요. 전세자금 대출도 있고요. 또한 대한민국은 아파트 선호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주비 대출이나 이제 중도금 대출 같은 특수한 집단 대출이 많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가계부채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많은 수준이 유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찌됐든 금리에 따라서 세입자나 집주인 모두 다 소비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더라. 근데 현재 대출 규제 때문에 고금리가 유지되어 있어서 소비가 제약될 수밖에 없지 않냐, 이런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비난의 화살이 금융당국으로 쏠리게 됩니다. 강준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금융당국 수장을 불러다가 대출금리가 높아서 소비 여력이 떨어진다고 질의를 하니까 어떻게 답변했다? 김병환 금융위원장은요, 대출금리 인하가 속도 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내년 1분기가 되면은 지금 기준금리가 낮아지면서 대출금리가 낮아진 것이 체감이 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으로 얻을 수 있는 힌트가 있어요. 경기가 지금처럼 위축이 되잖아요. 현재 시장금리를 많이 끌어올린 대출 규제가 지속하는 게 불가능할 수도 있다. 이것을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초 현재와 많이 다른 시장금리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대출금리는 한 4%대에서 그리고 예금금리는 3.2%대에서 형성이 돼 있죠. 그래서 내년 초는 지금과 좀 다를 거라고 보는데, 일단 이 상황에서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되잖아요. 그럼 변경된 시장금리에 맞는 자산시장의 움직임을 보일 겁니다. 그리고 저는 당초에 한 내년에 대출 규제 완화 시점을 한 2월 말 정도로 봤거든요. 1월부터 대출을 늘리질 않을 거라고 봤는데 지금 스탠스를 보니까 1월 말에도 금리가 좀 빨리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금리가 낮아지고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면 시차를 두고 그에 맞는 매매 가격과 전세 시세가 형성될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계엄령 사태 이후에 내수 침체 우려가 커지고 있어서 한국은행에서 2024년 성장률 둔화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은행이 확장적 재정정책과 완화적 통화정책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왜? 내년에 저성장, 저물가 국면에 들어갈 우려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1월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며 국채 수익률이 크게 하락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금융당국도 내수 회복을 위해 내년 1분기 대출금리 인하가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발표했다는 점도 꼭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